네, 반갑습니다. 주식 도울 선생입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 네, 뉴프렉스입니다. 네, 뉴프렉스 안내해드리기 전에 우리 위에 상단에 있는 네, 구독과 네, 좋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주주님들 지금 우리 뉴프렉스 어때요? 네, 지금 현재 11,770원, 네, 9.4% 상승한 금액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1월 29일, 네, 최고가, 네, 신고가, 네, 13,380원을 찍고 지금 현재 11,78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전체적인 차트 보았을 때 어때요? 기가 막힌 핸들링 지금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단기적인 네, 급등으로 인한 우리 상승폭 어때요? 네, 10월 27일 최저가 3,750원에서 지금 현재 주가 얼마? 최고가 13,380원까지 갔습니다. 네, 지금 차트를 보게 되면은 아, 기가 막힌 핸들링. 네, 왜 이렇게 단기적인 상승이 있을까요? 네, 애플. 그 다음 추가적으로 또 뭐가 있죠? 네, 삼성전자. 이제 예약 판매 끝났죠? S24. 네, 울트라, 네, 삼성 갤럭시 S24가 이제 곧 있으면 출시하죠. 네. 근데 뉴플렉스하고 갤럭시, 네, S24하고 뭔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갤럭시 S24에 뭐가 들어가나요? 네, AI 관련된 반도체가 들어가죠. 네, 여기에 뭐가 또 들어가나요? 네, 우리 뉴플렉스에서 생산하는 기판이 또 추가적으로 들어가죠. 네, 우리 애플 뭐예요? 네, 우리 네, 이렇게 고글처럼 생긴 네, 증강현실, 네, AI, 네, 여기 들어가죠. 네, 어떤 게 들어가느냐? 우리 주주님들 잘 아실 거예요. 기사도 보셨겠지만 우리 애플 비전 프로, 네, XR 관련주, 네, 여기에 대장주, 네, 뉴프렉스, 네, 그래서 이 애플, 네, 부품 공급계약 관련된 회사로서 지금 우리 뉴플렉스가 주목받고 있죠. 이것만 애플만 있냐? 아닙니다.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갤럭시 S24에도 관련된 이슈가 있어요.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네, 이 도울이 준비해놨습니다. 네, 보시게 되시면 이거 다 자료 무료로 드릴 거예요. 네, 뉴플렉스, 네, 삼성전자 공급계약 관련된, 네, 요거 엠바고 내용, 네, 요거 도울이 준비해놨으니까 요거 자료 무료로 신청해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요것만 있느냐? 아니에요. 두 개예요, 자료.
네, 보시게 되시면 네, 자료 네. <clears throat> 네, 뉴프렉스 네, 삼성전자 갤럭시 S24 공급계약 관련된 자료, 요거 발표 날짜 네, 관련된 자료와 정보 다 준비해놨어요. 지금 페이지는 한 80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으로 네, 이 도울이 준비해놨습니다. 네, 증권가에 관련된 네, 지인과 네, 기자분 통해가지고 이렇게 어렵게 이 도울이 준비해놨어요. 요 관련된 자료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신청하세요. 요거 신청하는 방법은 이따 방송 중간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꼭 신청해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뉴플렉스, 네, 요거 잠깐 차트 한번 봤고, 우리 뉴플렉스, 네, 보시게 되시면, 네, 우리 최근에 우리 기관과 외인들, 네, 매집해서 들어오고 있죠. 특히, 네, 기관, 금융투자, 네, 보시게 되시면 투신에서도 이렇게 많이 들어와져 있죠. 네, 기타 법인에서도 들어왔다. 이건 뭐예요? 네, 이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주가다. 지금 현재 주가 11,860원. 네, 이거 최소한 못 가도 3만원 이상 갑니다. 네, 단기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네, 도울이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단기적인 6,000원대에서 네, 지금 11,850원 이렇게 거래되고 있어요. 네, 단기적인 보시면은 6,630원에서 지금 현재 주가 얼마? 11,850원. 네, 거래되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또 지금 보시게 되시면 네, 우리 뉴플렉스, 네, 지금 요거 하나 나와져 있죠. 뭐가 있느냐? 네, 우리 뉴플렉스 단기 과열 종목 3거래일 단일 매매 지정 예고라고 되어 있어요. 1월 26일 날. 네, 단기 과열 종목 3거래일 단일가 매매 지정 예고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네, 네, 공시 발표가 나왔어요. 네, 우리 뉴프렉스, 네, 지정 예고일 1월 29일. 오늘 요거 때문에 하락 부분 나오고 있는 거고 급등해서 모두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상승하고 있지만 네, 특정 금액 이상 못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뉴플렉스, 네, 1월 29일, 네, 지정 예고일, 네, 예고일로부터 10거래일 이내 어느 특정일에 아래 세 가지 요건에 모두 거래가 해당하고 해당 거래일의 종가가 직전 거래일 종가 및 지정 예고일 전일 종가 대비 상승한 경우에는 그 다음 매매 거래일로부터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네.
주가 상승률 당일 종가가 직전 40일 거래일 종가 평균의 130% 이상. 네, 그 다음에 보시면 네, 당일을 포함한 최근 이 거래 일별 거래 회전율 평균이 직전 40일 거래일 일별 거래 회전율 평균의 600% 이상. 네, 여기 보이시죠? 네, 이렇게 지금 예정되어 있고 우리 단기가열 종목으로 지정되면 3거래일 동안 30분마다 네, 단위 30분 단위로 네, 단일가 매매에 네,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30분마다 이제 거래가 이제 확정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30분마다 거래 체결이 됩니다. 네. 우리 요거 단기, 예, 요거 피해갈 수 있을지 오늘 거래 마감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도울이 운영하는 텔레방이 있어요. 여기에서 실시간으로 또 이제 관련된 재료와 정보 요렇게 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텔레방 네, 실시간으로 요런 자료와 정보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이 방에 네, 초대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자료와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꼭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clears throat> 뉴프렉스 보게 되면 우리 시총 엄청 작아요. 2,900억 밖에 안 됩니다. 보시게 되시면 2,900억에 코스닥 네, 282. 네. 네, 이렇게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최근에 보시게 되시면 네, 우리 주주님들 보시라고 일부러 네이버 화면 킨 거예요. 네, 기관 지금 계속 꾸준히 매집하고 있다라는 부분 확인되시죠? 지금 외국인 보유율 얼마예요? 1.38%. 네, 지금 매집하고 있다라는 부분. 이거 그 이상, 네, 10,000원 이상 갈 수밖에 없다. 네, 그 다음에 이슈 다 안 났다라는 부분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뉴프렉스 3거래일 연속 상승에 15% 급등, 52주 최고가 경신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왜 52주 신고가 찍었을까요? 네, 지금 애플과의 네, 관계 이슈 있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갤럭시 S24, 네, 요 관련된 이슈, 네, 공급계약, 네, 발표 예정입니다. 네, 아시는 것처럼 네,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이 도울이 준비해놨으니까 꼭 신청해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보시게 되시면 비전 X, 네, 요 보시네, 애플 비전 프로, 네, 온다고 그랬잖아요. 요 관련된 재료와 정보. 네, 뉴프렉스 애플 비전 프로 수혜 기대에 상한가 마감이라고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네, 이 도울이 아까 관련된 자료에다 다 넣어놨으니까 우리 주주님들은 편하게 도울이 만들어 놓은 자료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네. 1월 29일 기관이 주목한 종목 1위, 네, 알차라, 네, 2위 SNU, 3위 뉴프렉스입니다. 왜 이렇게 주목하고 있을까요? 네, 우리 애플과 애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삼성전자 뭐가 나와요? S24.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노트북. 그쵸? 탭. 네, 요 갤럭시 탭 있잖아요. 여기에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모바일에 관련된 기기에 우리 뉴프렉스에 만든 부품이 다 들어가요. 그래서 삼성전자와의 공급계약 이거 발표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이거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돼요. 이거 도울이 어렵게 삼성전자와의 공급계약 관련된 자료 준비해 놓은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이 자료 받아가서 대응하셔야죠. 무료로 드립니다. 무료로. 답답하게 우회해서 돌아가실 필요 없어요. 뉴프렉스 주가 급등 전날 상이요. 네, 지금도 가고 있잖아요. 요거 왜 가겠어요? 이런 기사 왜 나겠어요? 우리 뉴프렉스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재료와 재료, 그 다음에 정보, 이거 도울이 준비해놨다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도울이. <laughs> 아시겠나요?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 도울 방송 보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네, 문자 보내주고 계세요. 네, 신성델타테크, LS, 네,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 많은 분들이 도울 방송 보고 자료와 정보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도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많은 분들 텔레방 통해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자료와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분들처럼 우리 주주님들도 이 도울에게 요청해서 텔레방과 네, 실시간 공유방 들어오셔서 자료 네, 받아가세요. 네, 010 네, 4903에 네, 4619번으로 지금 당장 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응 전략 자료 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드립니다. 누가요? 도울이요. 네, 제가 잡아드립니다. 공지 드려요. 실시간으로 텔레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삼성전자 S24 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에서 노트북이나 갤럭시 쪽으로 갤럭시 탭에 네, 부품 공급 계약 맺어요. 이거 엠바고 내용입니다. 엠바고 내용. 이거 곧 있으면 뉴스 나와요. 우리 주주님들 이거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됩니다. 정보 모르면 받아가세요. 상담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010 네, 4903에 네, 4619번으로 뉴라고 보내주시면서 뭐 예를 들어서 궁금한 종목 LS가 있다. 그러면 LS 보내주시면 분석하고 브리핑하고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겠습니다. 네, 아시겠나요? 네, 텔레방 무료 입장 실시간 안내해드리는 텔레방 무조건 입장해주시고 텔레방 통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도 잡아드립니다. 무조건 들어오세요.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010-4903-4619번으로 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네, 텔레방 네, 요런 거 자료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나요? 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이렇게 도울이 네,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도 드리고 있어요. 네, 보이시나요? 네. 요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네, 텔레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고, 네, 이거 도울이가 비용 안 받고 단타 종목, 스윙 종목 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매수가 잡아드리고 매도 타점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clears throat> 비용 안 받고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해봐요. 물론 신이 아니라 100% 수익은 못 내드리고 80%에서 90% 수익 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텔레방에 있는 주주님들도 도울과 함께 이런 단타 종목 받아가서 수익 보고 계십니다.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네, 010-4903-4619번으로 지금 당장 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런 단타 종목과 수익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 보실 수 있으세요. 자, 도울에게 문자 보내시면 대형 전략 자료 뉴프렉스와 네, 삼성전자 공급계약 관련된 엠바고 자료 무료로 드립니다. 네, 010 네, 4903에 네, 4619번으로 지금 당장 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네, 자료는 무료로 다 드리고 있어요. 아시겠나요? 네, 우리 주주님들 네, 각종 자료와 정보 받아가시고 이렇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무조건 010-4903-4619번으로 지금 당장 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네, 실시간 방 텔레방 입장시켜드릴 거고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나요? 네, 감사합니다. 주주님들 오늘도 성투하시고 이 돌 다음 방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